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 김도훈입니다. 오늘은 소소한 이야기 시간인데요. 소소한 팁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음향에서의 접지에 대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접지가 상당히 중요하고 접지가 없는 것은 음향에서는 사실은 용납되지 않는 겁니다. 접지를 할 수 있도록 어떻게든지 접지가 조금이라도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셔야지 음향에서는 노이즈 없는 좋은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접지가 없는 상태에서 무접지 상태에서 오디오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럴 수는 있어요. 나올 수는 있는데 항상 불안한 상태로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접지를 확인을 해서 나의 오디오 장비 또는 우리 집 또는 제 작업실, 여러분의 작업실, 뭐 여러분의 사무실이 접지가 정확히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할 필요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접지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접지는 무슨 종류가 있으며 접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여기 되게 간단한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의 환경을 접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그 접지는 말을 안 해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건 알고 계실 텐데요. 음향에서 특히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어떻게든 음향 장비들에서 발생되는 그런 음향 장비 자체에서 발생되는 그런 전자파 또는 뭐 불순한 전기들이 접지 쪽으로 빠져나가도록 해야 돼요. 약간의 그 배설구, 뭐 약간의 이게 하수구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전기들을 빨리 빼주고 제거해주고 한쪽으로 이렇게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버리는 것이 접지입니다. 그 접지가 되지 않으면 이런 전자파라든지 다른 전기적인 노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충전이 되면서 여러분들의 오디오 장비의 샤시 부분, 그러니까 철로 되어 있는 케이스 부분에 전부 이렇게 충전하듯이 충전돼서 비축되는 형태가 돼요. 그러다가 이게 더 이상 빠져나갈 데가 없어지면 이게 역으로 여러분들의 오디오 신호들의 역으로 영향을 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 현상들 때문에 접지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사실은 접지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접지가 있어요. 그 전원 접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샤시 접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그 시그널 접지 해서 세 종류가 있어서 저희들이 도면을 그릴 때에는 전원 접지, 샤시 접지, 시그널 접지 세 개를 나눠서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 접지를 굉장히 나누는 경우도 있었고, 특별한 장비들은 아직까지도 접지를 나눠서 신호는 신호대로 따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뭐 샤시와 뭐 전원 접지는 같이 묶어서 처리하기도 하는 뭐 약간 별도의 그런 접지 방식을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도 있습니다. 아주 아주 굉장히 정확하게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장비들은요. 근데 오디오 장비는 뭐 그렇게까지 뭐 정확하게 해야 되는 그런 장비는 아니고요. 과거에는 신호 접지를 따로 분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원 접지와 신호 접지를 따로 분리하고 전원 접지에는 샤시 접지를 붙여서 뭐 접지를 잡고 신호 접지만 따로 분리하긴 했었는데 한 1990년도 이후부터 나오는 거의 오디오 장비들, 2000년도 이후에 나오는 장비들은 거의 대부분일 텐데 그 장비들은 2000년도 이후에 나온 장비들은 접지 포인트를 분리하는 것보다 접지 포인트를 전원 접지부에 하나로 통일해서 전원 접지로 빠져나가게 하는 것이 좀 더 효과가 있다라고 오디오 장비 제조사들이 결론을 내고 그런 식으로 제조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2000년도 이후부터 나오는 거의 모든 오디오 장비들은 전원 접지 하나만 가지고 접지를 통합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장비 안에는 접지가 그러면 세 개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세 개가 분리가 돼서 설계가 돼요. 그러니까 샤시, 그러니까 그 겉에 샤시가 있고요. 그리고 전원부, 전원을 처리할 때 필요한 전원 접지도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신호를 하게 되면 오디오 신호의 차폐 쪽에 사용을 하게 되는, 보통 프로에서는 1, 2, 3번 핀 중에서 1번 핀이 접지 핀인데 이 회로에서 필요한 접지도 따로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게 모두 오디오 장비에서 전원 접지 부분에서 통합이 되면서 같이 합쳐지면서 전원 그라운드를 통해서 빠져나갈 수 있게 돼 있는 거죠. 접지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진짜로 뭐 쓰레기를 버리듯이 오폐수를 버리듯이 그냥 필요 없는 물을 갖다가 하수구에 버리듯이 필요 없는 전계들, 필요 없는 전자파들, 그 안에서 발생되는 이상한 전기 노이즈들을 버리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왜 비디오보다 오디오에서 더 이게 필요하냐? 오디오가 사용을 하고 있는 주파수는 20Hz에서 2만 Hz라는 가청 주파수라는 게 있는데 그 주파수들이 굉장히 미세하거든요. 미세한 것을 증폭시켜서 쓰는 거예요. 근데 미세한 걸 증폭해서 쓰다 보면 이 접지 쪽에 있는 그렇게 들어온 신호들도 은근히 영향을 주면서 내가 그 미세한 전기 신호를 증폭시킬 때 이 노이즈도 그 샤시 그라운드나 접지 그라운드나 뭐 다른 것에 의해서 유입되는 노이즈도 같이 증폭이 되는 현상이 생겨요. 이런 현상 때문에 오디오 장비에서는 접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외부에서 발생되는 전자파에 의해서 외부에 의해서 들어오는 라디오 신호에 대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무슨 고주파 노이즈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게 오디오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배수구를 열어야 돼요. 그게 접지입니다. 배수구를 열어서 방출을 시켜줘야지 되는 것이고, 이 배수구를 막으면 이게 계속 쌓여요. 계속 쌓입니다.
물론 시스템이 굉장히 크잖아요. 시스템이 굉장히 커서 철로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경우, 그러니까 장비의 rack이 굉장히 많고 그 장비를 장착한 것이 뭐 철 rack으로 돼 있고 이 철 rack이 뭐 한 개, 한 개가 아니라 뭐 5개, 6개, 10개가 이렇게 연결돼서 있는 굉장히 큰 시스템인 경우에는 접지가 없는 경우에도 이 철의 부피가 굉장히 많아서, 그리고 각각의 장비들이 갖고 있는 샤시의 철의 성분이 굉장히 많아서 어느 순간까지는 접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접지를 유지한 것처럼 그런 효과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배수구가 막혔는데 내가 그 배수구에 그 필요 없는 하수물이 계속 쌓이고 있는 거죠. 언제까지 쌓이느냐의 차이인데 그 용량이 큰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철의 제품들이 많아지면 용량이 커질 뿐이고, 이 철의 제품들이 적을 경우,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이나 지금 제가 있는 이런 스튜디오나 이렇게 작은 집에서 작은 시스템에서 운영할 경우에는 여기 있는 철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적기 때문에 이 접지로 방출해야 되는 그런 오폐수들이 금방 쌓여요. 금방 쌓여서 꽉 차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나갈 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막 넘쳐서 여러분들 오디오 신호에 막 영향을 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요. 요렇게 접지는 여러분들 오디오 신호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접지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서 제가 어떻게든지 뭐 수도 배관에다가 연결을 해서라도 뭐 해결을 하셔라 라는 그런 것들을 했는데, 실제로 그래서 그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클램프 같은 게 있어요. 예, 수도 배관에 이렇게 클램프를 해서 접지를 그쪽으로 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있고요. 요새 건물들 같은 경우는 거의 분전반 쪽, 그러니까 전기를 배전해 주는 배전반 쪽에 접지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접지 단자에 연결을 해 주시면 되는 건데, 대부분 이제 접지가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어떤 집이냐면 좀 오래된 집들, 그러니까 전기공사가 접지가 없었던 시절, 그리고 과거에 우리나라가 일본의 전기 그런 형태를 따랐던 110볼트를 사용했던 그 시절에 만들어진 집들은 접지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본의 형식이 뉴트럴, 그러니까 뉴트럴, 그 전기는 두 개가 있지만 여러분들 두 개가 똑같이 쓰는 것 같죠. 근데 두 개가 똑같은 게 아니야. 하나는 전기 신호가 들어오고요. 하나는 전기 신호가 돌아가는, 이게 핫, 그러니까 상이라고 부릅니다. 핫이라고 하고, 하나는 뉴트럴, 돌아가는 데예요. 근데 일본에서의 그 접지는 이 뉴트럴 상을 접지상하고 같이 씁니다. 접지하고 뉴트럴을 함께 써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신호 접지를 반드시 해줘야지만 되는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아요. 일본을 제외하고 나서는 미국은 두 개처럼 110볼트 쓰지만 실제로 아니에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예, 미국도 하나가 더 있어서 접지 단자가 있고요.
접지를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나라가 영국이에요. 영국. 영국은 이 플러그를 보게 되면 신호, 그 hot하고 뉴트럴, 그러니까 상, 그 신호가 있는 상과 그다음 돌아가는 뉴트럴, 그 뉴트럴 단보다 접지가 훨씬 커요. 예, 접지의 면적과 접지의 커넥션이 더 큽니다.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 접지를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플러그가 이 돼지코라고 불리는 이 플러그에 보게 되면 여긴 접지가 없지 않습니까? 하고 하는데 실제로 하나는 상이고 하나는 돌아가는, 신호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전기가 흐르지 않고요. 한쪽에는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게 되면 이쪽에 홈이 파져 있거든요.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 이 홈이 파져 있는 이 부분이 접지예요. 여기가 연결돼야지 접지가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접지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환경, 여러분들의 뭐 작업실, 여러분들의 방, 여러분들의 가정집, 뭐 사무실 어디든지 간에 아주 간단한 세 가지만 있으면 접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어떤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느냐? 첫 번째, 일반적인 전원 케이블, 전원 플러그, 이렇게 전원 케이블이 하나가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한쪽이 돼지코로 돼 있고 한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네, 뭐 IEC라 그러죠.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케이블이 하나가 필요하고요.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 장갑, 네, 여러분들 절연 장갑이 하나가 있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진짜로 그냥 편의점 같은 데에서도 팔기도 하고, 편의점은 좀 너무했나? 뭐 이마트 같은 그런 좀 종합 슈퍼마켓을 가면 여러분들 쉽게 한 10,000원 정도면 구할 수 있는 이 멀티 테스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 멀티 테스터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접지를 찾으실 수 있어요. 네, 여러분들 먼저는 안전을 위해서 장갑을 끼시고요. 절연 장갑이 있습니다. 예, 뭐 절연 장갑을 끼시면 되는데 익숙하신 분들은 절연 장갑 뭐 안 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220V 뭐 따끔하게 <laughs> 이런 것 좀 맛 좀 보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있는데, 이제 뭐 숙련되신 분들은 하는데 반드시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장갑을 꼭 끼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런 전원 플러그 있죠? 요 전원 플러그를 지금 보이시는 벽전기, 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벽전기에 연결을 하시고, 연결한 다음에 이 반대편이 중요해요. 이 반대편을 측정을 하는 겁니다. 뭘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런 테스트기를 사용을 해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제 멀티 테스터기입니다. 이거는 뭐 저렴하게 10,000원, 20,000원이면 구매할 수 있는데요. 10,000원 이하짜리도 있어요.
여기서 좀 잘 보시게 되면 요 AC 그 다음에 DC를 지금 voltage를 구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여기로 지금 먼저 선택을 하시고, 여기 선택을 하시게 되면 여기 보면 DC로 처음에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요 Shift를 누르게 되면 AC로 바뀌게 됩니다. 요 AC를 바꿔서 AC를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지금 요 플러그를 꼽은 상태에서 요 위치를 지금 보게 되면 가운데가 접지고 이쪽이 이제 한쪽이 상, 한쪽이 뉴트럴이에요. 근데 요거는 지금 어느 쪽이 상이고 뉴트럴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콘센트를 바꿔 꼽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어느 게 상이고 어느 게 뉴트럴인지 모르는 상태인데, 일단은 여기에 전기가 잘 들어온지 확인을 하려면 아무 쪽, 이 좌우의 아무 쪽에 하나를 연결하시고 그리고 반대편에다가 하나를 더 연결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연결하시면 지금 voltage가 뜨게 됩니다. 교류기 때문에 어디 플러스 마이너스는 없어요. 지금 상태에서는 212V 정도의 교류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되죠. 그럼 여기에 지금 전기가 흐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접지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아보는 방법은 무엇이냐? 하나의 상만 남겨놓고 이 둘 중에 하나만 남겨놓고요. 둘 중에 하나만 남겨놓고 반대편 하나를 접지 단자에다 꼽습니다. 딱 꼽게 되면 지금 보니까 보이시나요? 자, 뚝 떨어졌죠? 뚝 떨어지지 않고 한 13V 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지금 네, 이게 상이 맞는 것 같아요. 13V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접지에다가 딱 연결하는 순간에 아이고, 213V가 212V나 213V가 뜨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는 접지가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꼽은 데가 상이고요. 여기 빨간색이 상인 부분이고 이 부분이 접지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접지와 상을 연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기가 흘러야 됩니다. 이 전기가 흐르지 않으면 접지가 되지 않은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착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요 부분, 우리가 연결했던 요 부분이 상이었잖아요. 이 부분이 상이었는데 이 반대편 부분은 뉴트럴이거든요. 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연결하게 되면 지금처럼 전기가 나오지 않아야 돼요. 보이시나요? 전기가 나오지 않는 거 한 1. 몇 볼트밖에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돼서 접지가 안 된 거 아니야? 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접지가 안 된 게 아니고요. 상이 아닌 부분에 있는 거예요. 여기가 상이 아닌 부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접지를 이렇게 연결하시고 둘 중에 한 곳을 꼽았을 때 만약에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전기가 안 흐르는 게 나오게 되면 반대편을 연결해 보세요. 반대편으로 연결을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처럼 213V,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쟀던 거와 비슷하게 나온다면 여기는 지금 접지가 잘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아까 그 상이라고 판단됐던 곳에 지금 꼽혀 있는 상태입니다. 예, 전원 플러그가 상이라고 판단된 곳에 꼽혀 있는 상태인데 지금 상태에서 보게 되면 뭐 한 12V, 10V 정도 뜨고 있는 걸로 측정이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을 접지에 놓게 되면 아까 접지 이렇게 꽂게 되면 213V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접지가 잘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접지가 없다고 가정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접지가 없다고 가정하면 접지가 떠 있는 거죠. 지금 접지가 떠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접지를 여러분들이 근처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철로 돼 있는, 쇠로 돼 있는 부분에다가 여기에 상이 연결돼 있는 상태에서, 그렇죠? 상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쇠에 있는 부분에다가 딱 대게 되면 보이시나요? 전기가 통해요. 그래서 접지가 그 샤시만 연결이 돼도 접지가 어느 정도 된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222V가 뜨지 않고 지금 어떻게 돼 있죠? 100V만 뜨는 거죠. 이거는 완벽한 접지가 된 게 아니라 접지가 반만 된 거예요. 사실은 접지가 된 게 아니라 이 철문이 접지가 안 돼 있는 상태지만 이 철문이 갖고 있는 고유한 이 철의 그 용량 때문에 여기에 어느 정도 그 전기, 남는 전기를 버릴 수 있는 일종의 용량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13V, 14V 있는 것이 여기에 딱 연결되는 순간에 보시는 것처럼 105V 뭐 이렇게 나온 거예요. 만약에 이걸 계속 연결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하고 있으면 105V에서 점점 떨어져요. 만약에 전기를 계속 쓰게 되면 여기가 충전이 되면서 더 이상 접지로서의 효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더 간단한 방법은 이런 접지 테스트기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접지 테스트는 세 개의 불이 들어온 게 있는데 여기에 보게 되면 세 개가 들어왔을 때 이제 접지가 안 돼 있다. 세 개의 불이 다 들어오면, 두 개만 들어오면 접지가 돼 있는 상태인데 역위상으로 접지가 돼 있거나 정위상으로 접지가 돼 있거나 라는 것을 여기 표기가 하게 되어 있어요. 요거를 꼽으면 그냥 바로 표기가 됩니다. 볼까요? 네, 불이 두 개가 들어왔죠? 접지가 되어 있는 정상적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역위상인 거는 무엇이냐? 얘를 뒤집어 꼽으면 역위상이에요. 그래서 뒤집어 꼽고 한번 볼까요? 네, 역위상으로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전원 플러그를 어떻게 꼽느냐에 따라서 정위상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 이렇게 꼽으면 역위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확인할 때도 정위상이냐 역위상을 확인할 때에도 이런 장비를 사용을 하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접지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접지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접지가 되어 있지 않다면 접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은데, 일반 가정집에서 정말 너무 오래돼서 접지가 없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철로 돼 있고 특히 또 뭐 수도 배관처럼 철의 그 연결이 굉장히 긴 그런 배관들을 찾아서 거기에 접지선을 물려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접지선을 전기 쪽에서 물려주면 제일 좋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오디오 장비가 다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오디오 장비는 다 연결이 돼 있고 오디오 장비들은 서로 이 그라운드를 공유합니다. 접지를 공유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A라는 오디오 장비에서 B라는 오디오 장비를 시그널선으로 연결하게 되면 시그널선의 중심에 있는 것은 신호선이고요. 이 가해 쪽에 있는 피복에 있는 것은 접지선이에요. 예, 접지선이에요. 그래서 신호선만 연결하게 되더라도 두 장비의 접지는 공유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결돼 있는 오디오 장비들이 있다고 치면 그중에 한 장비의 겉에 케이스에 있는 볼트를 하나를 풀어서 그 볼트 부분에 접지선을 연결을 하고 그 접지선을 그 장소에서 가장 가깝게 있는 뭐 수도배관 쪽에다가 연결을 하게 되면 배관을 통해서 땅 쪽으로 그 여러분들의 불필요한 전기들을 마치 오폐수 버리듯이 방출해서 버릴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아무래도 지금에 사용하시는 무접지 상태로 사용하시는 환경보다는 조금 더 깨끗한 소리를 기대하실 수 있고 조금 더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짧게 알아봤습니다. 전기가 상당히 중요하죠. 전기가 중요하고 중요하고 중요하지만 그중에서도 정말 안전적으로도 중요하면서 오디오의 품질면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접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접지 부분만 많이 해결이 되면 여러분들 그 많이 있던 얘기들 있잖아요. 뭐 USB 케이블을 바꿨더니 소리가 바뀌었더라. 뭘 어떻게 뭐와 뭐의 연결을 어떻게 했더니 노이즈가 더 줄었더라 하는 것들 거의 대부분이 접지에서 나오는 문제예요. 거의 대부분이. 그러니까 접지가 배출이 잘 안 되는 그런 환경에 있을 경우 케이블 간의 케이블을 연결하게 되면 뭐가 생긴다고요? 장비들끼리 접지를 공유하게 되는데 이 접지를 공유하게 됨에 따라서 접지가 빠져나가서 오폐수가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막혀버리거나 잘 빠져나가지 못하면 자기들 사이에서 전기들이 돈다 그랬죠. 그 전기들이 돌다가 그게 꽉 차면 그 가운데 어디론가 노이즈가 타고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발생되는 노이즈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도 한꺼번에 해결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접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간단해요. 요거, 요거, 요것만 있으면 되는 건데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시중에서 요런 거 구하실 수 있습니다. 접지를 확인하는 플러그예요. 요거를 그냥 꼽기만 하면 이 색깔로 빛으로 불이 나옵니다. 그래서 무접지이냐, 접지가 되어 있는데 뭐 상이 바뀌어 있냐. 상은 여기 보게 되면 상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neutral N이라고 써 있는 게 있고 라이브, 그러니까 hot이라고 하거나 라이브라고 하는데 라이브상 이쪽에 전원이 공급된다. 그래서 이쪽으로 꼽았을 때 정위상이냐, 반대로 꼽았을 때 정위상이냐에 따라서 한쪽이 역위상으로 바뀌는 정위상 역위상을 확인할 수도 있으면서 접지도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게 있어요. 이런 거 하나 구매하셔서 하신다면 어딜 가든지 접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들도 확인해서 쓸 수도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이 저 같은 엔지니어라면 조금 이게 필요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가정집이라면 나중에도 쓸 수 있는 요런 거를 사용을 해서 하신다면 뭐 집에서 다른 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면서도 여러분들 오디오 면에서 접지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소소한 이야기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도움되는 영상이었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미있는 음향 이야기나 제품에 대한 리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